딱 스무 분에게만 S 사이즈 열 개, 라지 사이즈 열 개, 총 스무 개 전국 최저가로 도전! 안녕하십니까, 애구애구입니다. 이번에 제작해서 입고된 상품은 캣휠입니다. 캣휠. 상품이 너무 아, 저렴한 가격으로 제작해주는 공장을 찾느라 엄청 많이 노력을 했고, 기존의 보완점을 새로 개선해서 직접 오이엠으로 생산을 한 제품입니다.
하시면 돼요. 네.
뭐, 뭐라 그러죠? 진짜 저렴하게 딱 스무 분에게만, 스무 분에게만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S 사이즈 열 개, 라지 사이즈 열 개, 총 스무 개 정말 좋은 가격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캣휠 상품 같은 경우는 크고 무겁고 해서 지금 배송비가 한 만 오천 원 정도 측정이 되는데, 저희가 이번에 행사가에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무 분에게만 전국 최저가로 도전!